두 로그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과의 관계를 나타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한번 그림을 제대로 그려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y가 일일 때 보고요. x가 일일 때 <laughs> 보겠습니다. 이 마이너스 x라고 하는 것은 현재 우리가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일 일을 지나고 이 영을 지나겠습니다. 그리고 이 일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y는 로그 이의 x 그래프가 이 일을 지나고 로그 삼의 x는 삼 일을 지나겠죠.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것이 현재 로그 이의 x가 되겠고요. 로그 삼의 x 그래프는 이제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게 로그 삼의 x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엑스원, 와이원은 어디냐면 이 부분이 현재 우리가 엑스원, 와이원이 되겠고요. 자, 이 부분이 이제 우리가 엑스투, 와이투가 되겠습니다. 엑스원과 와이투를 물어봤는데 현재 엑스원이라고 하는 것은 얘가 이제 이가 되죠. 엑스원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기역을 보게 되면 엑스원은 일과 이 사이에 있겠고요. 와이투라고 하는 것은 와이투는 현재 여기 있죠. 이것은 와이투는 영과 일 사이에 있습니다. 얘가 일, 얘가 일인 것이죠. 그러므로 당연히 엑스원이 더 크겠습니다. 기역 맞겠고요. 니은을 보겠습니다. 니은을 보게 되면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를 볼까요? 엑스투 마이너스 엑스원분의 와이투 마이너스 와이원이 기울기가 되는데 이것이 현재 기울기가 이것이 y는 이 마이너스 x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 되겠죠. 그러므로 엑스투 마이너스 엑스원은 부호가 바뀌면서 와이원 마이너스 와이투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니은도 맞겠습니다. 자, 디귿을 보겠습니다. 디귿을 보게 되면 현재 엑스원, 와이원 되는데 엑스원에 와이원을 현재 우리가 이거 대입하게 되면 이 마이너스 엑스원 이렇게 될 수 있겠죠. 뒤에 거는 이제 우리가 엑스투에 이 마이너스 엑스투에서 이것이 크다고 되어 있는데 이거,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자, 우리는, 우리는 y는 x의 이 마이너스 x 한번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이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생긴 그래프가 되겠죠. 얘가 영이 되고 얘가 이가 됩니다. 그리고 축이 현재 일이 바로 축이 될 수 있겠죠. 근데 엑스원은 현재 어디 있냐면 엑스원은 현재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죠. 여기 엑스원이 있고 엑스투도 현재 여기 있습니다. 이것, 이것은 뭐냐면 이제 여기에, 여기에 있는 에프엑스원이 되겠죠. 여기가 이제 에프엑스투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이것을 우리가 에프엑스라고 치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에프엑스 치게 되면. 그럼 에프엑스원이 더 크기 때문에 이것이 현재 맞겠죠. 이것이 더 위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디귿도 맞습니다. 모두 맞네요. 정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 디귿을 풀 때 우리는 이 그래프를 그려서 풀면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디귿도 맞죠?